할렐루야. 오늘 사월 십구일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미가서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오늘 구약의 이제 소예언자들, 여기 열두 명의 예언자들, 구약 성경에는 대예언자가 있고 소예언자가 있습니다. 그 대예언자는 이제 장수가 많은 것, 에스겔, 예레미야, 이사야 이런 사람을 대예언자, 그 다음에 소예언자는 이제 구약 성경의 끝부분에 나오는 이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스가랴, 미가, 아모스, 말라기, 이 다니엘, 이렇게 열두 명의 소예언자. 예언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사람이다. 구약 성경에는 이제 히브리어로는 나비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예언이라고 했을 때에는 어떤 점쟁이다 하는 그런 뜻의 미래를 알아맞추는 예언이 아니라 맡긴다 하는 그런 예언이에요. 맡긴다 할 때 예자는 두 개가 있는데, 예자 예금이라고 했을 때는 은행에다가 저금을 맡긴다 했을 때 예금과 같은 그런 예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위탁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시대에 바르게 전하는 예언자. 그래서 예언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참 예언자가 있고 거짓 예언자가 있다. 예레미야는 참 예언자요, 하나냐는 거짓 예언자요. 그래서 돈을 받고 어, 자기 비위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은 생각하지 않고 어, 그 사람의 그 어떤 상처나 이런 것을 정확하게 죄나 이런 것을 지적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옳소, 예, 비유나 바치는 그런 사람을 거짓 예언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성경의 예언자들은 참 예언자였습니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 살인과 간음죄를 지었을 때 그 나단 선지자는 참 예언자였어요. 당신이 왕이지만은 잘못했어. 회개하시오. 이렇게 했던 예언자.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때 그 세조의 폭정에 맞서서 바른 말을 했던 사육신, 생육신 같은 사람은 임금에게 바른 말을 하다가 이제 목이 잘려 죽고 그 가족들은 노비가 되고 그 집안은 풍비박산이 되는 그런 충신, 이런 사람들이 참 예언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미가도 이렇게 여호와께서 구하는 것이 무엇이냐고 했을 때 하나님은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번제물로 가지고 가거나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그 많은 헌금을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여기 팔 절에 나와 있죠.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제가 그 전에 일본 교회와 교류를 했는데 일본 목사님이 이 성경 구절을 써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한 것을 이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절 둘째 주일을 맞이하여 오직 정의를 행하며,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인자를 사랑하며, 인자라고 하는 것은 아, 사랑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정의와 사랑, 그 다음에 겸손, 이 세 가지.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 주님께서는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아, 참으로 십일조와 헌물보다도 아, 이제 정의와 인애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그 행위보다는 우리의 예배의 삶, 우리의 생활이 예배가 돼야 된다. 예배는 잘 드리는데 생활이 불의한 생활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 하나님이 그런 예배는 받아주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헌금은 많이 하는데 또 생활은 또 억압적이고 폭력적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게 산다고 했을 때는 하나님이 그걸 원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형제와 화해하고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형제와 화목해라 하는 주님의 말씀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직 정의를 행하며, 정의라고 하는 것은 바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모스에도 여러 가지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아모스 선지자는 우리에게 계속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장 십삼 절에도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벌할 것이다. 이 장에도 모압의 서너 가지 죄, 계속해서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사야도 불의한 법령이 아니라 바른 법을 행해라. 오늘날 참 검찰과 법이 자기들의 잘못은 감추고 또 일반 국민들의 잘못은 엄격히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것을 이제 내로남불이다. 내가 하는 것은 로맨스고 남이 하는 것은 불륜이다 하는 그런 뜻으로 나에게는 관대하게 하고 남에게는 엄격하게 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나는 엄격하게 하고 남은 관대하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항상 자기에게는 너무 이렇게 관대해요. 자기는 죄가 없고 남은 죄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판단하는 경향이 누구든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라고 하는 것은 바른 것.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바르게 살고 바르게 행동할 것인가를 늘 오늘 성경 이야기하고 또 우리 학교에서 배우고 또 많은 성인들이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는 바르게 살지 못하고 죄를 짓고 사는 것이다. 그래서 죄라고 하는 그 뜻은 밑에가 이제 아닐 비자가 있어요. 아니다. 이단이라고 하는 것도 다른, 끝이 다르다 그런 뜻이고, 사이비, 사이비라고 하는 것도 닮을 사자에다가 아, 비라고 하는 것은 아닐 비자다. 그러니까는 사이비는 아니다. 올바른 것이 아니다. 정의가 아니다. 그래서 사이비 이단은 오래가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교주의 생활이 올바르지 못하, 올바르지 못하는 사람에게서 옳은 이야기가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따라 믿는 사람들이 다 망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옳은 것이고 정의로운 것이고 바른 것입니다. 그래서 정의라고 하는 것은 바를 정자, 바를 정자. 를 우리가 무엇이든지 어떻게 말하는 것이 바른 것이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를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꼭 사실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꼭 옳은 것이 아니죠. 이번에 그 막말을 냈던 그 후보는 세월호에 대한 사실을 이야기했지만 그 사실이 옳고 그른 것을 떠나서 그 말이 해야 될 말인가, 덕이 되는 말인가, 이런 것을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런데 자기 딴에는 이것이 옳은 것이고 내가 핍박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서울대학을 나오고 그런 사람인데도 그것을 알고 그러는지 모르고 그러는지. 예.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이 정의라고 하는 그것이 참, 예, 그 어떤 것이 옳은 것인가에 대한 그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보니까는 오직 정의를 행하며, 저도 살면서 꼭 올바르지는 않아요. 꼭 말도 행동도 제 자신도 꼭 올바르지 않는 것도 제가 행하고 말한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오늘 성경은 정의를 행해야 된다. 옳은 것을 행해야 된다. 이 옳은 것을 행할 때는 어려움이 많아요. 벽이 많아요. 핍박이 많아요. 아, 이래도 흥 저래도 흥 그렇게 비유 맞추고 이렇게 살면은 편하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정의가 아닌 것이죠. 오늘 성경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제 티비에 보니까는 여섯 번의 도전, 여섯 번의 눈물이라고 하는 그 제목으로 그 정의당의 그 이정미 후보에 대한 그 서울 그 유세 이런 것에 대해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정의당이라고 하는 이 당이 정의를 행하겠다 하는 그런 당명으로 이렇게 하는 당인데, 이제 이번에 그 비례 정당을 이제 거대 여당이 국회의원 수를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하여 위성 정당을 만들었어요. 위성이라는 말은 지킬 위자에다가 별성자예요. 그러니까 자기 정당을 지키기 위한 어떻게 보면은 그 꼼수죠. 이걸 어떻게 보면은 이것은 그 법에도 어긋나는 그런 행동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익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으로 그 연약한 그 정당은 국회의원 의석을 많이 차지하지 못하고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 것을 그 보여주는 그런 티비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내 이익과 명예와 돈을 위해서 양심과 정의를 버릴 것인가? 아니면 이 모든 것을 다 버릴지라도 내가 정의를 선택할 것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육십 주년 날이에요. 우리나라의 헌법에도 이제 사일구의 정신이 헌법 전문에 들어있습니다. 이승만 독재 정권의 부정선거를 계획하고 거기에 맞서서 이제 학생들이 일어났는데 백팔십육 명이 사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다쳤어요. 그러나 참으로 그 국민들이 정의의 힘이 이 청와대, 경무대 이승만 음, 있는 곳으로 진격해가지고 아, 그, 아, 이승만이 백성이 원한다면 내가 하야하겠다. 그 당시에 나이가 이승만이 나이가 이제 팔십육 세, 지금으로 하면 백 세도 넘는 그런 고령의 나이. 그래서 이제 하와이로 망명해서 나중에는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학생들과 교수들이 부정선거, 올바르게 선거를 해야 되는데 이 선거, 이 부정을 한 거예요. 부정. 그 백 장이 있으면은 다른 사람 표가 여기 아흔아홉 장이면 한 장만 이기붕이 이름을 다 올려하고 이것이 전부 이기붕의 표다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부정선거를 해가지고 정권을 유지하려고 했던 이런 것을 우리가 혁명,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바꾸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의한 정권을 몰아내고 우리가 전두환 군부 독재 정권은 정의 구현 실현을 표로 냈었어요. 자기들이 부정의한 불의한 폭력으로 나라를 잡았으면서도 정의 구현 실현이다 해가지고 삼청교육대 또 여러 가지 깡패들을 소탕하고 이런 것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이 정의, 정의는 어, 우리 하나님의 명령이요, 그리고 또 어, 우리가 또 살아야 될 그런 행동 지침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는 곧 진실이죠. 그래서 오늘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의 모든 것이 다 우리 하나님의 그 정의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와 또 사랑과 이 겸손. 제가 그 손양원 목사님 그 영화를 이렇게 보면서 자기 아들을 죽인 그 공산 청년을 자기 양아들로 삼고 자기가 부흥회를 가게 되면은 꼭 그 아들을 데리고 와요. 그리고 함께 사진도 찍고, 어떻게 보면은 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원수 같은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랑으로 아들을 삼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자기 딸도 나중에는 아버지를 오해하고 그렇게 이해를 못했는데, 그 안재선의 아들 안경선, 거기가 이제 목사가 되니까 이제 내 오빠가 하지 못하는 일을 네가 목사가 되어서 하게 되어서 기쁘다. 그러니까는 원수의 그 아들을 이제 사랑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랑의 위대한 힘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오늘 손양원 목사님도 이처럼 사랑을 실천했던 사람이었고, 또 우리 주기철 목사님의 그 영화를 보니까는 제가 거기서 보면서 한 가지 느낀 것이 있었습니다. 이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에 반대하고 어, 투옥도 당하고 어, 교회에서 쫓겨나고 이런 일을 했는데, 그 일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었지만 또 민족적으로는 민족지사였어요. 애국지사. 근데 그 일을 하게 된 원동력은 교인들이었다. 그래서 그 장로님이나 교인들이 목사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그 항일, 그 신사참배에 반대하지 않다가 감옥에 갇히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일제의 그 폭력과 이 압정 때문에 얼마나 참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러나 그 교인들은 그것을 극복하고 일제에 항거했던 목사님도 그렇게 하고 또 장로님이나 교인들도 그렇게 하고 평양 산정현교회, 우리는 때로 여러 가지 핍박이 오고 그러면 거기에 쉽게 굴복하는 경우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이제 그 사택에서 교회에서 쫓겨나고 그랬을 때 그 목사님의 가족을 돕는 사람들이 교인들이었어요. 교인들이 자기가 먹을 것을 또 어, 교인들이 자기 아들에게 학교 갈 때 목사님 가족을 위해서 무엇을 갖다 줘라 이렇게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그 목사님은 일본에 의해서 죽게 되고, 그리고 그 자기 아들 열 살짜리 아들이 고백하기를 그 일본 두 형사가 그 사모님을 성고문을 했다 하는 이런 증언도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 당시에 참으로 모든 총회의 그 목사님들이 다 이것은 국가 행사다고 이렇게 했지만은 오직 주기철 목사님만은 신사참배에 반대해서는 안 된다 해서 정의를 행했기 때문에 오늘 또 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해방이 될 수 있었고 또 우리나라가 독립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오직 정의를 행하며 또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한 이 귀한 말씀을 오늘 부활절 둘째 주일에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사는 우리 청계서부교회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합시다. 이백오십구 장입니다.